어디다 키에? 뭐? 아, 쌤. 네. 나 한국에 레스토랑은 여기. 난 아, 아바이아노, 아바이. 아바이? 아바이 아, 아바이. 오케이. <laughs> 하와이. 하와이. 하이 아바이. 아, 쌤. 아, 네. 아 오늘 비가 조금씩 와서 그런지 사람이 저번보다는 대라네요. 그래도 많습니다. 아무튼 여기 다시 옵니다. 오늘 또.

É só arranjar uma Sim. namorada Sim.